안녕하세요, 여러분. 영부자TV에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늘은 삼성전자 VS28C973ESG 베스포크 제트 코드리스 청소기 280W 새틴 그레이지를 사용한 솔직한 후기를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이 청소기는 탁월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목받고 있는데 함께 알아볼까요? 청소기를 받아보자마자 놀라운 세련된 디자인과 새틴 그레이지 색상에 감탄했어요. 포장은 안전하게 되어 있었고 내용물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죠. 초기 설정도 간단하게 진행되었고 성능 테스트를 할 때가 기대돼요. 이 청소기의 최고 장점은 강력한 흡입력입니다. 일일이 발생하는 먼지와 이물질을 한 번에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꿈 같았어요. 작고 가벼워서 어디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고 무선이기 때문에 전원 코드에 묶이지 않고 청소할 수 있어요. 이 청소기를 사용한 후에 집이 훨씬 깨끗해졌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강력한 성능뿐만 아니라 다양한 청소 상황에 대응할 수 있는 다양한 모드를 제공해요. 일반적인 바닥 청소부터 카펫, 소파, 심지어 차량 내부까지 모두 청소할 수 있었어요. 터보 모드를 켜면 흡입력이 강화되어 어려운 지역도 완벽하게 처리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의 디자인은 정말 멋져요. 삼성의 베스포크 시리즈의 특징인 세련된 디자인이 정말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해요. 특히 새틴 그레이지 색상은 다른 가전제품과 어울려 인테리어에 어울립니다. 집 전체에 배치된 제품 중에서 이 청소기가 가장 돋보인다고 생각해요. 사용해본 결과 이 청소기를 정말 추천할 수 있어요. 좁은 공간에서의 효율성, 다양한 모드, 그리고 미학적 매력 때문에 자주 청소해야 하는 사람들에게 탁월한 선택일 것입니다. 이 제품에 정말 만족했고 사용해보면 후회하지 않을 거라고 믿어요. 이 후기가 여러분의 청소기 선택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